일 패 테란이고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지랄하고 어, 자빠져 있는 거 맞습니다. 예, 어떻게 알았지? 예. 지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아, 진짜. 아, 아! 어? 공방 오늘도 물이 좀 좋지 않거든요, 여러분들. 봤을 때에 딱 봤을 때에. 음, 아, 그래도 이거 한번 가볼까? 어, Hi, 어, 쌉고수 등장. 어. 설마 이거 뭐 사기맵 이런 건 아니겠지? 음. 그래도 여러분들 뭐 시원하게 여러분들 어, 또, 또 채팅으로 또 그죠? 예, 티키타카로 여러분들께 즐거움 드릴 수 있는 공방도 어, 좀 들어가긴 들어가야 됩니다. 맞죠, 여러분들? 예. 어, 그래가지고 나도 좀 마음 편하게 좀 채팅 좀 치면서 할 거 아니야. 어, 안 그래요, 여러분들? 예. 쌉고수 등장. 예. 상대는 여러분들 육 승 일 패 테란이고요.
지랄하고 자빠졌네.
합격. 좋아요. 예. <laughs> 어, 사실 어, 지금 어, 지랄하고 어, 자빠져 있는 거 맞습니다. 예. 어떻게 알았지? 예. 여러분들 저는 지금 여러분들 확실한 거는 지랄을 하면서 자빠져 있는 건 맞아요. 정확히 상대가 지금 알고 있는 겁니다. 일단은 그건 맞는 거예요. 감사하고요. 예, 상당히 좋은 플레이 사팔 사팔 사팔오니까요. 이 친구 좋습니다. Thank you I love you. 어. 지랄하고 조금 더 어, 자빠져도 되나요?
슈퍼채팅 오천 개 감사합니다.
조금 더 여러분들 지랄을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맞나요, 형들? 예. 쌉쳐? 예? 쌉쳐는 뭔 말이야? 아, 너무 짧은 거 아니야, 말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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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냥치냥냥. 쌉칠게요. 예, 감사합니다. 러 드릴러 뭐냐, 러 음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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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딸. 예? 어, 조금 어 맛이가 조금 우리가 가버리니까. 아니 이거 맛삼 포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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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피노. 예. 어, 베르더블인가요? 설마 이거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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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예? 어, 조금 어 쌀 것 같은데요, 형들 포. 예? 어, 조금 어 지려버릴 것 같다고요, 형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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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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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피. 아, 칭냥냥 칭냥냥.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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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 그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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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쌍하니. 여러분들 조금만, 어, 조금만 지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여러분들 아시겠죠, 여러분들? 예. 이 친구에게 여러분들 저는 공식적으로 확인받은 거 다 넣었습니다. 지랄하고 자빠졌네. 맞으니, 맞으니까. 예. 예? 그냥 나는 그냥 지랄, 지랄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어차피 자빠져 있으니까. 맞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랄하게 해주셔서. 감사, 감사합니다. 예. 또 우리가 감사 인사도 표현해야 됩니다. 맞죠, 여러분들? 예. 합법적으로 그 지랄할 수 있게 해줘가지고. 예. 어, 조금, 어, 싼 것 같다. 에너, 요크말, 에너, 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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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미, 포피노, 피노, 피노, 피날다포. 예? 어, 조금, 어, 마시가 조금, 어, 가버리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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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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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나, 아, 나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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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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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좀 들어가도 됩니까? 감사합니다. 로 뭐라고요? 감사합니다. 로 드릴러 봄냐, 로 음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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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들, 드벨라, 뽕삼포. 예? 어, 조금 맛이가 가버리니까요, 형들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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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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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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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칭냥냥, 칭냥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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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어, 너, 그 말. 감사드리고요. 조금, 어, 싼 것 같은데요, 형들포. 예? 조금, 우리가 조금 맛이가 가버리니까, 어, 그냥 지랄하고 그냥 자빠져 버리니까. 아! 꾸아리, 와리, 왈와리, 뿡. 예, 예. 감사드리고요. 조금 어, 싼 것 같은데요. 장들 보 앙칭냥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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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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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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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비, 개비, 알론소. 까비 알론소고요. 어, 조금 어, 지려버릴 것 같으니까 형들. 어, 어 조금 어, 지려버릴 것 같은데요, 형들. 이거 맞아요? 어, 조금만 더 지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어, 조금 맛이가 조금 어, 갈 것 같은데요, 형들. 압박드랍니다. 감사드리고요. 코멘트 있나요? 코멘트, 코멘트, 코멘트 확인해주시면 감사드리고요. 러공삼 볼라일러. 예? 어, 조금 어, 단단히 지려버릴 것 같은데요, 형들. 에너, 에너, 러러러러러러러, 크말, 에너, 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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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이 로피노. 여러분들 지랄하고 자빠졌네라고 말씀하는 상대에게 조금만 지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예, 이거 합법이에요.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조금만 더 뽑아주는 에너 모술 플레이 앙 해줄게요. 감사드립니다. 싸울래요? 계속 싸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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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됩니다. 예, 감사드리고요. <laughs> 어, 조금 맛이가 가니까요. 그죠, 형들? <laughs> 어, 단단히 어, 지려버린단 말이에요. 나한테 그러지 마요. 높이 가자. 오오오오오. 뚜뚜뚜뚜. 드라곤 <clears throat> 드라곤 해줍니다. 감사드리고요. 오. 바로 셔틀 조금 찍어주는 에너 모슬로 블러블러블러블러 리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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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로브 좀 더 생산해줍니다. 감사드릴게요. 에너 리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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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크버 에너 플레이사 팔로피. 아, 아, 알았다 자기. 예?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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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칭냥냥. 예? 어, 조금, 어, 맛이가 조금, 어, 갈 것 같은데요, 형들. 여러분들, 이 친구 여러분 츤데레였네요, 그죠? 츤데레였어요, 여러분들. 사실은 여러분들 원했던 거였군요. 맞나요, 형들? 뽀뽀할래? 보자냥. 사실은 원했네. 어. 서거동. 너에게. 예? 예? 서거동, 맞아? 예? 아니, 이 친구 정말 풀 오네요. 붕붕 소리 넣네요. 일단 감사드리고요. 예. 들어갑니다. 어, 조금 맛이가 가버리니까요, 형들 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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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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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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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에게, 아, 아, 칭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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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 칭냥, 감사드리고, 러뽕, 삼포, 라일러, 어, 삼벨러, 러꽁, 예? 어, 조금, 어, 지려버릴 것 같은데요. 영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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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피도, 피도, 피도, 피도. 아, 아, 아. 싸라, 한 번만 싸라, 한 번만, 한 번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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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냥, 아, 아. 냥칭냥냥. 예? 어, 조금 맛이가 가버리니까요, 형들. 예? 그럼 속초 드리도록 합니다. 감사드리고요. 오오오오오오. 또또또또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드라군 압박 들어가지고요. 셔틀 뽑아줍니다. 오, 육, 칠, 팔. 응? 왜 없나요? 예? 제가 가짜나요? 예? 아, 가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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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짠. 어. 아하. 감사드리고요. 예, 피했는데요. 예? 예? 피했는데 어떡하지? 어, 조금, 어, 지려버릴 것 같은 애는 플레이 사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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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피노, 피노. 예?
아니 이거 맞냐? 어 고떨 아아아 아. 셔틀 하나 오 따준 들어갑니다. 감사드리고 옐로 뽕 삼 라일러 어 썸벨러 꽁다. 예? 어 조금 어 맛갈 것 같은데요. 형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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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피노 피노. 자, 바로 찍어주고요. 오육칠팔 에너 구십 랠리포인트 오육칠팔 구십 그램 감사드리고 러브 뽕 삼 라일러 예. 옵저버 좀 더 들려주는 모습이고 오 그리고 조금만 더 에너 파크 인틀러 포피노 피노 피노 피노. 어, 저, 오! Oh my god. 이런 이런 어 상품이 예? 이런 조금 어 기르크 요미를 봤나요 형들? 포포 할래 포장양 칭양 아아아아아 어, 냥 칭냥냥. 상당히 상품이 오육칠팔 구십 그램 감사드릴게요 형들. 포포 퍼포먼스. 오! 에너 러크말 뭐라고? 에너 러크말 에너 럽 업 어 삼이 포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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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조금 어 싼 것 같은데요. 예? 예? 에너 러 다니 업 드렁크 아우 아 아 아 아우 칭냥냥 칭냥냥. 예? 어 조금 어 맛이가 조금 어 단 것 같다. 에너 오로로로로로로 그말 에너 어어 삼이 오육칠팔 구라면 감사드리고요. 아이디어 가지고 사이리소 아이디어로 만업도 해줍니다. 감사드릴게요 형들. 포피노 피노. 예? 이거 맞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친구 아예 못하는 양반 아닌데 지금 게임하는 거 보니까. 음. 예? 아니 이거 맞나요 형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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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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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조금 어 산 것 같은 애너 블레이 사팔 사팔 오육칠팔 구칠 에너 모술 블레이 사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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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크팔 에너 사크팔 에너 아 아 아 아 아 아 아 진짜 아아빵 아 아 빵 아 아 빵 아 어 예? 어 조금 어 마시가 조금 어 달 것 같다. 에너 요트말 에너 어 어 어 어 어 상위 파피나 아이 아 아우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 조금 어 마태가 조금 어 갈 것 같은데요 형들. 포 예? 어플레이션 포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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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피노 예? 갑니다. 예? 에너 어 다니 업 드롱구 에너 액션 액션 에너 액션 액션 오육칠팔 구십 들어가주는 에너 모술 플레이 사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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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 렐리폰 에너 원 따주는 투거 따오 라라라 따따따따따 따따따따. 예? 예. 어? 한 죽자 나도 한번 한번 죽어보고 싶다 나도. 예? 에너 나는 어, 업 드롱구 아 빨루자 징냥냥냥냥냥냥냥 징냥냥 예? 한번 죽고 싶다니까 나도 진짜 여러분들 진짜. 어? 안기효는 여러분들 때로는 죽고 싶은 날이 있습니다. 게임으로. 예? 오해하지 마시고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맞죠? 예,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뻥삼포 라일러 오해하면 안 돼요. 예, 오해하지 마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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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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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낭, 찡냥냥, 아, 아, 냐. 오육칠팔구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드릴러 봄냐 러 음냐 음냐 어 음냐 음냐 꽃도 드벨라 뻥삼뽀. 예? 아니 이곳은 조금 러 많이 질러 많이 질러 만찬 안찬 안찬 토피 마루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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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아 지려버릴 것 같은 아, 아, 예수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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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렸다가 다니 좀 아, 진짜 아, 아, 어, 예? 피했네. 야 이거 아니지 않나? 오육칠팔구칠삼 뽕삼 어 폴라이 러러 삼벨 러러 꽁달 러러 꽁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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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 어, 어 조금 어 살 것 같다. 에너 요크말 에너 러브 어, 어 러피너 피너 피너. 예? 뭐가 지르다는 거예요? 예? 어 조금 어 살 것 같은 에너 플레이 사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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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피로. 아니 도대체 뭐가 지르다는 거예요? 시방 닦아 어 시방 닦아 시방 닦아. 예? 뭐가 지르다는 겁니까? 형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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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 다니 어 그런 거 에너 아이 아이 아. 예? 오육칠팔구칠하면 감사합니다. 드릴러 뭐라고요? 드릴러 봄냐 러 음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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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딸 드벨라 뽕삼뽀. 예? 포포포포포포포포포포포포포포 탱크 어디십니까? 예? 탱크 어딨어? 시방 닦아 시방 닦아 라라라라따따따라따라따따따따. 어 마시가 조금 어 가버리니까요 형들 형들 이거 말쌈 뽀피너 피너. 왜요? 왜요? 예? 아니 왜 그러십니까 시방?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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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양양. 숨겨있겠습니다. 어, 만나요 형들. 포피도 피토 피너 피너 피. 에? 응, 네 얼굴. 예? <laughs> 어, 사크팔 에노도도도도도도 오도도도도도도도 잖아. 그럽니다. 감사드리고 로 뽕삼포 로 뽕삼포 라일러 어러 썸벨 러 꽁달. 어냥 칭냥 어냥 칭냥 어 어냥 칭냥 에너 다니 업드렁그 에너 다니 업드렁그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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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금 어 마시가 조금 어 우리가 좀 가버리니까 어, 어 어떻게 말 어, 어 다시 어 다시 들어오겠냐 이 다스가. 이 친구 심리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죠? 예. 컨디션은 안 좋은 안기효는 이렇게 좀 자극하면서 유쾌한 척하면서 어? 방어를 하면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거든. 못하는 친구는 아니야. 근데 지금 오늘은 내가 지금 컨디션이 좋은 상태란 말이지. 역전하면서 나를 담그려고 하다가 존나 두드려 맞으니까 바로 개새끼 나오는 거야. 어? 처음에는 조금 유쾌한 척 하다가 예, 그죠? 마지막에는 본색을 좀 드러내죠. 조금 빡이 친 것 같습니다. 에너 오크미.